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그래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저리로서 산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 아침에도 찬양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양 찬양 아침에도 찬양 한낮에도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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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질 때도 찬양. 이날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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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지으신 주의 날일세. 기뻐하고 기뻐하며 즐거워하세 즐거워하세. 이날은 주의 날일세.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이날은 이날은 주의 날일세. 영어로 This is the day, this is the day that the Lord has made, that the Lord has made. I will rejoice, I will rejoice and be glad in it, and be glad in it. This is the day that the Lord has made. I will rejoice and be glad in it. This is the day, this is the day that the Lord has made. 아멘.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오늘 제가 와서 이렇게 설교하게 된 곳은 카보스 폰드라고 하는 곳입니다. 옆에 보이는 바와 같이 아주 넓은 pond가 있는데, 연못이 있는데, 여기 물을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먹고 삽니다. 그리고 이 지역은 동네 사람들이 가끔 옵니다. 언젠가 우리 집사람이 영어로 설교를 하고 그런 날인데 어느 미국 여인이 한 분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전도했어요.
린다.
린다라고 하는 분인데 아주 신앙심이 깊었어요. 한 번은 우리 차 앞에 윈도우 유리창이 깨졌어요. 그래서 그 고치는 사람이 이 우리 동네에 있는데, 아, 그 사람이 와서는 뭐라고 하냐면 저를 보더니, 아, 우리 와이프가 어, 나를 안다고 <laughs> 어, 그러면서 반가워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도 역시 하나님을 잘 믿는 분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난 후 한 번도 목마름을 느낀 적이 없으신 분 있습니까? 목마름이 누구나 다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셨는데, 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주님 안에 살면서 목마라 하고 있을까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야 됩니다. 사람들은 모두 이 땅에서 쉼없는 삶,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실 때 계획하신 삶은 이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담이 범죄하기 전에는 아마 목마름을 느끼지 않았을 것입니다. 죄가 세상에 들어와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서 인간은 목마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목마름은 영적인 목마름입니까? 육적인 목마름입니까? 이 갈증은 영적인 목마름인 것입니다. 환경을 통해 해소할 수 없는 목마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신 목적은 그들이 죄인됨을 깨닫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율법을 통해 구원을 얻으려고 했고 열심히 그것을 지키려 하다 보니 그 결과 자신이 죄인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러나 이방인들은 율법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했더니 의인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율법을 쫓아 의인이 되려고 하는 사람은 평생을 율법을 지키며 살아도 죄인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구원받았다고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일시적으로는 굉장히 만족한 듯 살아갑니다. 환경이 좋지 않아도 구원의 기쁨 때문에 한동안은 만족하며 살아가지만 언제부터인가 다시 목마름이 시작됩니다. 잘못된 데서 그 목마름을 해소하려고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주님을 영접하고 나의 모든 죄 용서함을 받았을 때 우리는 영원한 생수를 마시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다시 목마름이 없어야 정상입니다. 그러나 다시 목마르기 시작한 것은 우리의 믿음의 눈이 주님에게서 환경으로 돌려졌기 때문에 결국 내가 바라보고 있는 환경이 나를 목마르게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잘못된 것일까요? 우리가 잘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사람들은 많이 벌면 행복할 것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기간 동안에는 만족할지 모르나 그 기쁨은 잠시요. 다시 목마름이 시작됩니다. 내 목마름이 과연 어디서 왔는가를 잘 진단을 해야 합니다. 그 목마름은 바로 영혼에서 오는 것이지 환경에서 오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갈증은 육신에서 오는 것이기 때문에 환경을 바꾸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자식의 성공이나 돈을 많이 버는 것 또는 돈을 소비하는 것 등에서는 기쁨을 잠시 얻을 수는 있겠지만 인간의 갈증을 완전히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입니다. 이 세상에 카운셀러, 상담자, 가장 완전한 그리고 훌륭한 상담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을 만나서 그 여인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는 곳에는 모든 문제, 병든 자가 병을 치료 안 받고 영혼의 문제도 해결 안 받는 귀한 역사를 나타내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환경에서 만족하려고 하면은 안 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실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기 때문입니다. Jesus is the same yesterday and today and forever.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면 우리의 영혼은 생수를 얻게 되지만 날마다의 삶의 갈증, 갈증은 주님으로부터 채워야 됩니다. 아침에 주님과 함께 삶을 시작하고 하루의 삶 가운데 나의 영혼이 주님과 교제하며 이 갈증이 채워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메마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외로워하고 목마름을 느끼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외로움과 상관이 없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이름 그대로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하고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예수님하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이 예수님과 대화하는 가운데 놀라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이 물을 마시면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여인이 그러면 그 물을 나에게 주십시오. 그래서 이 우물가에 다시 오지, 물길로 다시 오지 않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가 내 남편을 데리고 와라. 내가 지금까지 다섯이, 남편 다섯이 있었지만 지금도 오다 가다 만난 사람과 살아가고 있는데도 만족이 없지 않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랐고 또 어떻게 내 사정을 아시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만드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생각, 말하는 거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그 아시는 하나님 앞에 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더 멋있게 인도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수바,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의 모든 것을 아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바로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내가 메시아를 봤다. 그러면서 사실 사람들이 인적이 없을 때 우물가에 잘 오지 않은 낮에 우물가를 찾았지만은 그게 왜 그랬습니까? 사람들 만나는 것도 싫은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이 물길로 온 물동이를 거기다가 놓아두고 동네로 가서 사람들 앞에 가서 와 보라, come and see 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전도했어요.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내가 메시아를 봤다. 여러분도 메시아를 보기를 원하면은 나를 따라와라. Follow me. 할렐루야. 저도 예수님 만나니까 너무너무 좋아서 예수님 만난 이후로 계속해서 지금까지 예수님과 함께 그 다음에 살면서 정말 꼭 죽어서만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살면서도 밝고 맑고 환한 삶, 천국에서 사는 같이 살며 예수 자랑하며 복음 전하며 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구세주입니다.
아멘.
Jesus is Savior. 바로 예수님은 구세주이시고 우리가 구원받는 길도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고 바라보면은 그 길로 나아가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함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내가 다 이루었다. 모든 복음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예수 안에 거하여서 참된 주의 인도함을 받되 이 세상의 것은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을 아시죠? 그는 왕으로서 부귀영화 다 누렸습니다. 아내가 천여 명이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만족함이 없었습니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세상 모든 게 다 헛되고 헛되다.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을 강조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도 오직 예수, only Jesus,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을 통하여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는 귀한 삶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도적이 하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참 주의 인도함을 받으면 가난, 저주, 질병, 고통과 상관이 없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매일매일 승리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삶 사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어땠습니까? 주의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감옥에도 갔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기뻐하라고 감사하며 살라고 그 서신, 그가 쓴 서신을 통하여 우리에게 지금까지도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문제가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물가에 온 여인을 만나 주시고 또 인생에 아주 큰 문제, 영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그가 사람들 보기를 꺼려했는데 이제는 사람을 만나는, 사람이 많은 곳에 찾아갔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도 변화되는 귀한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 모두 모였네. 우리 주님 앞에 모두 모였네. 우리 주님 앞에 모두 모두 모였네. 모두 다 와서 주께 경배드리세. 우리 주님 앞에 모두 모였네. We are gathering, we are gathering together unto Him. We are gathering together unto Him. Unto Him shall the gathering of the people be. We are gathering together unto Him. 할렐루야. 이 시간에는 문제 해결을 위해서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서, 아픈 몸 치료 안 받기 위해서, 성령 충만, 충만 재충만 받기 위해서 우리 주여 삼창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라캄바라 샤라바라 카라바라바라바라바라. 하나님 앞에, 십자가 앞에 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내려놓고 원죄로부터 자범죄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부르짖어 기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받고 용서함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용서함 받은 의인으로 인쳐주시고 하나님의 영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개인, 가정, 직장, 사업 모든 문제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더 멋지게 삼만 이천오백 가지의 약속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 꼭 필요한 말씀 부여잡고 해결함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픈 몸 환자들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입니다. 우리를 죽이기 전에 질병을 가져다 주는 원수마귀 병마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떠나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할렐루야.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He's so good to me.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문제 있으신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 아프신 분들은 아픈 데 손을 얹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살아서 역사하시며 우리를 주장하시고 인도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 자마다 또한 하나님 앞에 문제 해결을 위하여 병든 몸 치료함 받기를 위하여 성령 충만함 받기 위하여 기도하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위해 주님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각색 질병을 갖다 주는 원수마귀 병마, 암병, 신경통, 루마티스, 불면증, 또한 고혈압 다 이 시간 치료 안 받을지어다. 원수마귀 병마는 각자의 몸에서 소리치며 떠나갈지어다.
예수님
물러갈지어다. 다시는 들어오지 말지어다.
지어다.
개인, 가정, 직장, 사업 모든 문제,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사오니 주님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라카바라바라바라 올라카바라바라 우리 원수님 아버지 하신 아버지 만배로 더 큰 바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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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 세미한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지게 하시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시고 말씀을 실천에 옮겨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더 멋지게 해결함 받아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관계하신 것을 영광에 감사를 올립니다. 살아계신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역사하심이 예수를 구세주로 믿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밝고 맑고 환한 삶 살며 예수 자랑하며 전도하기를 원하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아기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라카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모두 다 영혼 잘 되고 범사도 강건하게 해주시옵소서.
아멘.